아, 아, 만났습니다. 아, 네. 만났고. 아, 여기서도 비비큐를 파네. 어, 비비큐, 아야, 아우, 씨, 진짜. 아, 아, 아파. 아우, 특수 부위를 좀 때려가지고. 아. 자, 어쨌거나 일단은, 아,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소노카 소노문 연결로입니다. 반대쪽 가면 펠리체고요. 보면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저 옆에 이렇게 있고, 어제 왔던 크랩보트 제가 어제 사-, 살짝 설명해 드렸는데 여기까지. 자, 여기 통로가 보면 이렇게 그림도 많고 되게 뭐랄까 좀 약간 외국에 온 느낌이 없지 않아 좀 듭니다. 근데 이 반대쪽 벽에도 똑같이 기-, 기내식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잘 만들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말, 말, 뭐죠?
대박이 이 아이는 나한테 여기 이렇게 때렸어요, 두 번이나.
맞아요, 맞아요. 이한이가 때렸어요, 오빠를. 자, 이한이가 어, 말을 안 들어가지고 휴대폰을 잠시 엄마가 뺏으려고 했는데 보면서 가겠다고 막 그래가지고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 발생됐고, 예. 자, 일단 지금 저희만 지금 이제 스틱 추, 추러스를 지금 사려고 옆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자, 스틱추랑 요거 쇼콜라, 이 소스. 얘네 카드? 아직 아, 아니다, 야. 기둘, 대기.
야, 니네 스틱을 먹을래?
아, 아, 네네네. 아, 네. <laughs> 아, 신났어요, 아주. 아, 까치발도 들면서 구경하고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른 사람일 거야. 다른 사람 먹고, 다른 사람 먹고. 기다려.
아이스.
아, 정말 잘했다, 야. 아, 저희 와이프가 먼저 갔다가 집, 내, 집 내려가서 이거 도와주려고 왔, 왔답니다. 기특하다, 여보. 안 올 줄 알았거든. 웬일이라? 기대 일도 안 했는데, 서, 서프라이즈네.
별일이야. 야, 우리 밥을 여기서 먹을까, 그냥? 지하에서?
어.
엄마, 이거 줄까?
이한이 건 없어. 이한이, 얘, 이한이는 못 줘. 소스까지 샀어, 지금. 이한이가 좋아하는 초코 소스까지 샀는데.
아이스크림을?
어떡하지?
아니, 그냥 이거 이거 못
이따 먹을까? 아니, 가서 가자.
자, 나왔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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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드디어 추러스 나왔고, 어, 여기 옆에 이쁘다. 이렇게 돼 있는데 되게 이뻐요. 아, 급작스럽게 여기 그냥 건물 내부에 있는 국수집에 하나 들어왔어요. 야, 똑바로 앉아. 나 찍고 있어, 지금, 남이야. 너 찍고 있어. 빨리 앉아. 지금 네 살. 앉아. 누가 식당에서 누워있으래. 빨리 앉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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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일어나. 자, 저희 식당 여기 국, 국수길 와서 멸치국수 하나, 매콤 비빔국수 하나, 국물 떡볶이 하나 시켰어요.
아우, 무서워. 아우. 어, 예. 아, 대박. 와.
아빠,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어, 오케이. 이게 비빔. 어, 네.
아빠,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대박. 음, 음.
하나, 이십칠, 이십팔.
아, 보면 기가 막힌다, 진짜. 와. 저희 와이프 좀 조금, 조금 잘라서 줘야 될 것 같아요. 메뉴 보시면 여기. 어, 국물 떡볶이도 되게 맛있어. 쫄깃, 쫄깃, 쫄깃쫄깃해.
라면까지. 아니, 뭐지?
음, 멸치국수.
왜지?
네. 이야, 기가 막히게. 기가 막히게 다 먹었어, 진짜. 떡볶이에다가. 우와, 이럴 수가 있나요? 이야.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이 떡이 좀 생각보다 금액 대비 봤을 때 많지는 않았지만 맛은 있었어요. 아, 남녀성이가 의자 하나 쓰러뜨리고 지금 인기 스타 됐어요, 지금. 갑자기. 어? 어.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자, 계산. 계산해주세요. 네. 뛰지마! 뛰지마! 빨라, 빨라, 뛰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자, 식당 다 밥을 맛있게 먹고 약간 좀, 어, 뛰고 저희가 편의점 왔어요. 여기 바로 옆에 편의점이 하나 있거든요. 사람 정말 많습니다. 진열대가 진짜 많이 빠졌는데 와, 대박이다. 자, 대박이에요. 지금 엄청 많이 샀고요. 지금 꽈배기에다가 우와, 이한이도 그렇고. 일로와, 일로와.
떨었어요.
아유, 귀여워. 애들 너무 귀여워요, 진짜. 이게 만 오천구백 원 나왔어요. 뭐가 이렇게 비싼 거지? 아, 식초, 아이, 아이스크림 쌀레 과자 제일.
저 엄청 많이 들었어요.
우와, 우리 예성이 멋있다.
라면이요?
아유. 자, 이렇게, 어, 객실 도착, 와이프님 쓰러져 있고요. 먼저 올라갔어요. 저희 와이프님께서 힘들어가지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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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저희 잠시 나왔습니다, 지금. 네? 아홉 시 이십 분인데 애들 재워야 되는데 왜 나왔냐? 오랜만에 놀러 온 거다 보니까 아이들하고 앞에 가서 조금 가볍게 그냥 놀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저희 와이프님께서 두고 왔대요. 어, 두고 왔대요. 저기 오션 플레이에서 짐 같은 걸 두고 왔다고 합니다. 이 안에 수영복. 이런.
아빠, 빨리, 빨리, 빨리 술래잡기 하자.
어. 자야 될 시간에 나오니까 애들 되게 좋아하네요. 자, 로비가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일로와. 저는 조식을 예약을 했는데 미리 결제를 해야 돼서 하루 전날에 결제해 볼게요. 여기. 아, 이렇게 쿠폰을 받았어요. 어, 영수증은 팔만, 팔만 얼마, 할인 받아서 팔만 얼마인데 애들 거까지 잘 샀습니다. 어디 가십니까? 이쪽으로 오세요. 그러니까 아까 비 왔었는데 잔디가 좀 축축하다, 축축하다. 일로 와봐. 술래잡기 할까, 일로 와. 엄마, 저 뭐야? 우와. 이가 촉촉해, 지금.
아빠 술래.
건물이 저쪽이거든요. 일, 이, 삼, 사, 오. 어디 있을까 와이프님? 저기 저기 보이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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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저희 와이프. 아 귀여워. 지금 좀 체해가지고. 아 저희 객실이 약간 이쪽에 있네. 사이드에 일, 이, 삼, 사, 오 이쪽에 있어요. 저희가
아니야, 너
보게 되면은 패밀리는 이게 방충망이 저기 딱 하나네. 그 옆에 다 스위트 라인인가 보다. 좀 길어 보이는데? 그치, 맞네요. 저쪽에 스위트 라인이고. 지금 이제 술래 잡기 지금 제가 술래거든요. 아이들 잡아야 돼요. 멕시카! <laughs> 뛰어봤자지 니가. 씨, 말하네. 남이야, 남이야 잡아요. 남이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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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못 쉬었다고? 뭐야, 뭐야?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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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쏟아질 것 같아 지금. 빨리 와, 빨리 와. 비 온다, 비 온다. 빨리 와. 객실 갑니다 이제. 아휴. 자, 지금 여러분 대박. 제가 이불 정리 싹 했고요. 저 와이프가 설거지까지 한 네 개 정도 이렇게 설거지했고, 자, 지금 저희가 잠을 못 잤어요. 왜냐면 와, 밤에 비 오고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바람 소리 때문에 자동차 경보부터 해가지고 아 계속 울리고, 무튼 아 무튼 자, 지금 일단 저희가 이제 어제 그 쉐프스 키친 어, 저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아이들하고 다 같이 갈 거고요.
얘 가서 칩스 잡.
야, 그거 왜 꺼내? 어.
아, 이거 너 나 이따가 올 거야.
이따가 다시 올, 올, 올 거예요. 자, 그리고
아, 거기선 못 가더라고.
자, 그리고 지금 밖에서 보면 아시지만 지금도 바람 소리 장난 아닙니다. 와, 바람 엄청 불죠 지금 여기 밑에 나무 보시면. 와, 근데 지금 전망은 너무 이쁘긴 하다. 막 비늘 막 날아다니고 장난은 아닙니다만 나무 막 흔들리죠 여기 보시면. 와, 밤에 더, 더 심했어요 진짜로. 와. 자, 일단은 또 여러분들께 셰프스 키친이 어떻게 생겼는지 또 보여드려야 되니까 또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사람이 좀 많아요. 셰프스 키친은 사실 맞은편 쪽에 있잖아요, 건물이. 근데 어, 저 프론트 전화해봤어요. 혹시 지하로 연결되어 있냐라고 물어보니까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되는데, 아, 지하 이 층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지하 일 층으로 먼저 내려와서, 소노문 지하 일 층으로 내려와서 좀 걸어서 이쪽 길로 와서 지하, 지하 이 층으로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가시면 됩니다. 왜 예상아? 왜 불렀니? 목이 쉬었어요. 지금 예상이 목이 쉬었어요. 왜 쉬었을까? 아마 모션 플레이에서 소리 빽빽 질러서 그런가?
여기가 낮에 온 적 없는 것 같은데 유러피언의 기아의 길이래.
애들은 얼마지?
<coughs> 중간중간에 사진 액, 액자도 활용해가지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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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예성아, 예성아 여기 신기하지? 진짜처럼 했잖아. 이거 봐봐, 턱, 턱도 있어. 어, 오늘 그림만 그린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입체감을 줘, 줘가지고 어, 정말 멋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자, 여기야 뭐. 그래, 여기 맞아. 내가 어제 봤던 길이야. 가자. 자, 여기가 셰프스 키친인 것 같은데 줄 엄청 많다. 와. 저희가 찍은 게 열 시 이십 분부터 열한 시 반까지거든요. 일, 이, 삼 부로 나뉘어져 있나? 일, 이, 삼 부로 나뉘어져 있는데 저희 삼 부 타임을 했어요. 여기가 들어가는 출입구. 우와우. 줄이 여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네. 와, 대박. 대박, 대박이다. 들어갑니다. 입장. 입장. 대박. 사람 진짜 많다. 뭐야. 어, 괜찮다. 다시 빠꾸. 아이, 아이 때문에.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좋다, 여기. 아, 너무 좋은데 받았는데, 자리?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은 버섯밖에 못 가지고 왔어, 아빠 지금. 어떡해, 저거. 아, 조심해. 쓰지 마, 또. 자, 일단은 줄을 좀 서야 될 것 같아요. 아, 일단 힘들게 줄을 서서 가져왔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일단 메뉴는 이렇게 좀 있고, 미역국도 있고, 이렇게도 있어요. 메뉴가 다양하게 좀 있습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맞죠?
저 와이프가 이런 자리 줘서 너무 고-, 고맙다고 합니다. 이런 자리 줄 수 있는 이유는 카메라 들고 다녀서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질문 같은 거 있으면 챙겨서 가세요. 어, 유튜버의 본전이니까요. 뭐야 너는? 하트하고 있어? 아, 찍어달라고 합니다. 저 이한양 둘째인데 지금 숟가락을 먹고 있는 모습인 거죠?
예담이도 찍어주세요. 오.
숟가락. 어, 아유, 밥좀 묻었다 야.
혼자 스스로 이렇게 잘 먹어?
아우, 저도 좀 많이 먹, 많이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예성이가 박수를 쳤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 과일을 진짜 예성이가 가져온 것 같아요. 얼음도 가져왔네? 왜 가져왔지? 여튼 얼음을 먹었어요. 신기하네. 그래서 이한이도 퍼왔는데 뭘 퍼왔나 봤더니 홈플러스 비슷한 거 퍼왔어요 지금.
나 얼음.
저 너무 깨끗하게 다 먹었고요. 지금 한 번 더 갈까 하고 생각 중인데 뭐야 갑자기 얼음 먹었어? 아유 참. 정리를 그렇게 깨끗하게. 어, 나 지금 지금 본 줄 알았어요.
아니, 너무 많이 남겨가지고. 맛있게 드셨어요?
어, 우리, 우리 다 먹은 것 같은데 여기?
어, 아니, 조금 빵이 남아가지고.
어, 빵 조금 남았어요. 자, 가자. 자, 이제 다 먹었고요. 갑니다. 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아, 이렇게 생겼어요. 저 객실 가야 되는데 저 오션 플레이 갑니다. 왜냐하면 어, 저희 와이프가 어저께 옷을 두고 왔기 때문에 이한이 옷을 그 챙기러 가야 합니다. 지금 뛰어가고 있어요. 자, 드디어 깨했어요. 사람 오늘도 많다. 가자.
엄마 왜?
view 봐봐.
어때?
사람들 막 다람쥐 놀고 있고. 네? 이한이 수영복. <laughs> 저희 와이프가 어제 체해가지고 토했다고 하거든요. 토한 사람 치고는 지금 막 롤라 하고, 하고 있긴 한데 약국이 없다고 한 가지 단점을 좀 지적해줬어요. 코 붙인 사람도 없다. 바람 저렇게 보니까.
야, 오토바이 안 하잖아. 다, 다 닫아놨잖아.
아, 오토바이 안 하네. 바람 때문에.
다 닫아놨어.
아쉬워. 체크아웃 하러 갑니다.
근데 문을 안.
아, 아, 일단 퇴실 했고요. 일단 체크아웃. 삼 부를 혹시나 드신 분이 계시다면 미리 얘기를 좀 해주시면은 퇴실 시간이 열한 시지만 약간의 좀 양해를 좀, 아, 예, 봐준다고도 합니다. 보면은 이제, 어, 네, 소노. 와, 바람 엄청 분다. 와. 와, 바람 엄청 불어. 바람, 바람. 너무 이뻐요. 와.
엄마 다 써.
맛있다.
이렇게 짐 정리하고 있고요. 네.
안 다 써.
네, 캐리에 아이, 아이들 사지 말라 써있는데, 아, 미치겠어요 진짜.
엘리베이터 가져갔나?
아, 아니 말 안 들으니까.
내려.
내려 이제. 너 말 안 들으면 내려. 사람 많은 데 가서는 안 돼.
안 된다고 일 층. 지금 아예 내려. 절대 안 내려.
절제 돼, 안 돼.
엄마는 밖에 가서 안 돼. 그럼 두 개인데, 두 개인데, 얘는 여기 한 개, 다이도 한 개다, 다이도는 두 개.
너무 귀엽다. 소원피. 사진 찍어줄까?
자, 일단 저희 이한이 일단 주차를 했고 차량 다 짐 다 실어놨고, 네, 지금 뭐 예상이 장난감 산다고 이한이.
엄마가
어, 일 퍼센트야, 엄마.
아, 너무 예뻐. 배터리, 배터리 없나봐요. 일 퍼센트밖에. 가자. 다음에 여러분, 아, 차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커피 마실까? 커피 우리.
차 너무 너무 많이 보니까 바로 나 문을 못 열었다니까.
문을?
흙먼지가 막 날라오는 거 보이니까 어우 씨.
근데 여기만 그런가? 강원도만?
다, 아니, 지금 전체, 전체, 전체 다 그런 것 같아. 여기 정문도 지금 닫아놨어. 옆문 사용하래.
진짜?
어, 옆문으로 들어왔어. 바로 옆이긴 하지만 상관없어.
우리 지하에서 좀 놀다 갈까? 아니면은.
네. 아, 이제 영상 마무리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박 삼 일 동안 지금 또 델피노 여행 갔다 왔는데 다들 좀 어떠셨는지 소감 한마디씩만.
알았어, 알았어.
재밌어.
네.
<laughs> Happy happy.
당신은요?
I'm happy.
네.
좀 아쉽긴 하지만 너무 한시계 때문에 가릴 것 같아요.
이한 양은요? 어떠셨어요? 이한 양, 이한 양은 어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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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셨나요? 오, 사, 어?
그리고
이한이는 인형도 샀잖아, 이야.
뭐라고요? 쉬나요?
그리고 시간이 너무 짧아요.
음.
더 놀고 싶지?
잡았다. 더 놀고 싶다 얘기한다. 자, 영상 여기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이한이. 먹으면서 가자.
자, 지금 차도 흔들거리고, 와, 다 흔들, 다 흔들흔들이 흔들흔들.
어째서? 차가 진짜 흔들리지. 흔들, 흔들.
와. 네, 한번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완전히.
야, 진짜 심각하다.
와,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태풍 같지 않아?
응.
태풍이라니까. 사람이 못 가는다니까? 예성이하고 나하고 날라갔다니까?
진짜로?
날라갔어.
난 밖에서 안.
엄마 막 그런 적 있단 말이에요.
여기 보이시나, 지금? 이 유리가 지금 흔들흔들대고 있어요. 와, 차 흔들흔들해, 지금. 장난 아니야.